이래서 물건을 주겠어?
선배가 시킨 대로 칭찬했잖아요.
이것도 전부 다 득템. 이것이 진정한 네고왕이란다.
제 것도 부탁드려도 될까요?
단추 좀 풀게요.
그래.
이 인간들이 뭐 하는 거야 진짜? 뭐? 내 말짱? 아, 당장 떨어져!
28만 원만 주세요.
28,000원에 해주면 안 될까요?
아, 그냥 가져가세요.
네고왕이 아니라 거지왕이잖아.
진짜 아무 사이 아니야?
여자 손 참 오랜만에 잡아본다.
지금 떨고 있는 거야?
너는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.
방금 둘이 속으로 막 그랬잖아.
우리가 언제?
선배, 가세요.
한 번만.